잡곡 없이 혈당 잡는 쌀 아세요? 저희 아버지는 당뇨에 뇌경색 진단도 받으셔서 밥상 차리기가 늘 걱정이었어요. 엄마가 현미와 잡곡밥을 해주셔도 아버지가 워낙 급하게 드시다 보니 소화를 못 하시더라고요. 잡곡은 너무 싫어하시고 결국 백미만 찾으셨는데 그때 알게 된 게 바로 바나듐 쌀이었습니다. 바나듐 쌀은 쌀이 자라면서 바나듐이라는 미네랄을 흡수한 특별한 쌀인데요. 이 성분이 혈당 조절을 돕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혈당 조절에 도움. 바나듐은 인슐린과 유사하게 작용하여 혈당이 급격히 오르내리지 않게 도움을 줍니다. 혈압, 혈관 건강. 바나듐은 고혈압, 뇌혈관 질환, 콜레스테롤 관리에 긍정적 효과를 줍니다. 저희 집은 일반 쌀과 반반 섞어 먹는데 일반 백미보다 고소해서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신장 기능이 약한 분들은 전문가 상담 후 드셔야 합니다. 체내에 바나듐이 쌓이면 신장에 무리가 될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혈당약이나 인슐린을 쓰는 분들은 저혈당에 조심해야 합니다. 어지럼증이나 손 떨림, 식은땀 같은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혈당을 체크해 보아야 합니다. 이럴 때는 연속 혈당 측정기를 활용하면 식사 후 혈당 변화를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내 몸에 맞는 섭취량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저희 아버지를 보면서 식탁의 작은 변화가 큰 건강 차이를 만든다는 걸 느꼈습니다. 혹시 부모님과 가족의 건강이 걱정된다면 바나듐 쌀을 한번 드셔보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앞에 말씀드렸던 연속 혈당 측정기를 소개합니다. 기대해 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럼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